자, 반갑습니다. 좋아요. 자, 저번 시간에 이제 처음으로 우리 그 키보드 입력 받아가지고 자, 이동하는 거, 자, 우리 한번 배웠었습니다. 자, 오늘은 다릅니다. 그리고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는 방식. 네, 요거 벡터 네 가지의 이동 방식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일단 오늘 네 가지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요 네 가지는요, 모두 다 벡터 3 클래스 안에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함수라는 점, 네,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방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은 벡터 3, 벡터 3를 꼭 줘주세요. 벡터 3 요거 한 다음에 점을 누르시게 되면은 막 여러가지 함수하고 이제 property, 멤버 변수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오늘 첫 번째 쓸 거, 자, 바로 MoveToward 라는 겁니다. Move toward. Move toward. Move toward는요, 일단은 현재 위치랑 그 다음에 타겟 위치, 그러니까 목표 지점, 요 두 개의 벡터 3를 받고요. 그 다음에 거리, 아, 시간? 시간을 받습니다. 시간. 속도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요 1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는 꼭 이제 업데이트해서 써 주셔야 돼요. 업데이트. 자, 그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봅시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뿅! 와우! 이렇게 착 가죠? 좋습니다. 네, move toward. 근데 야, 이거 다시 보니까 이게 max 값이 1이 아닌 것 같은데? 2 할까? 2. 자, 한번 넘겨볼게요. 1을. 아, 더 빨라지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요거는 이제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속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금 현재 위치, 그리고 목표점 위치, 그 다음에 가는 속도, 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SmoothDamp라는 방식인데, 자, 스펠링이 잘 모르겠네. 이거 일단 보겠습니다. 똑같이 벡터 3 써주고요. 벡터 3 써주고 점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SmoothDamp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좋습니다. SmoothDamp라는 함수가 있고요. 똑같아요, 쓰는 방법은. 자, 두 번째 방법은 SmoothDamp 방식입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두 개 찍혔다. 아, 요거 때문이었구나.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래서 해서 요거를 이제 실행하게 되면은, 우와, 으아, 느려, 느려, 느려. 으아, 정말 느려.
자, 엄청 느리죠? 완전 지렁이 지렁이. 자, 너무 느리니까 <laughs> 이거 기다리기가 너무 어렵네. 자, 근데 이 녀석은 조금 반대예요. 이 녀석은 자, 조금 줄여서 0.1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되냐? 샥! 자, 요렇게 오게 됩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봤던 MoveToward 방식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MoveToward는 그냥 일정한 속도로 쭉쭉쭉쭉쭉쭉 가는데, 자, 거기에 비해서 요 SmoothDamp 쭉 가다가 부드럽게 부드럽게 목표 지점으로 착륙을 하는, 네, 그런 방식의 함수입니다. 자, SmoothDamp는 그 사이에 요거 레퍼런스 속도가 하나 붙어있는데, 요 레퍼런스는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 키워드인데 여러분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 아직 너무 어려운 그런 이론이라서, 이건 인자값을 받는 게 아니고 인자는 이제 참조로 이제 받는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좀 깊숙하게 들어가는 단계라서요. 그냥 ref, 뭐 ref 써진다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요거 우리 이제 속도를 우리가 0이라고 이제 가정을 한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속도를 위로 해서, 아, 이거 좀 세게 줄게요. 한 50죠, 50. 50 주자. 50. 속도를 Y축 위쪽으로 50을 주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하려면, 우와! 자, 위로 붕 또 올랐죠? 어디 갔어? 어디 갔습니까? 와우. 아, 저로 위로 올라왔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참조가 되는 속도를 입력하면은 그쪽까지 같이 가는, 네, 뭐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너무 헷갈리잖아. 거의 뭐 텔레포트인데요. 우리가 위쪽에 줬으니까. 됐습니다. 그래서 속도까지 참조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 목표 지점이라는 이 의미가 조금 없어지게 되니까요. 보통 요 SmoothDamp를 쓸 때는, 네, 이거 안 씁니다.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제로를 넣어줬다는 게 바로 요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냥 스무스하게 이동시키겠다, 목표 지점까지 하면은 요 세 번째 매개 변수 그냥 뭐 제로 넣어주시면 돼요. 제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쁘구만.
자, 세 번째 방식이고요. Lerp입니다. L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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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rp는 이제 그 약간 보간이라는 의미를 지는 건데요. 자, 똑같이 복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똑같아요. 벡터 3까지는. 여기에서 lerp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써주시고요. 실제로 받는 매개 변수 개수하고 그런 것도 MoveToward 방식이랑 똑같아요. 네, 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진짜 말 그대로 0부터 1까지거든요. 1까지. 그러면 하면 1 넣어보자. 자, 1 넣게 되면은 요 lerp는 어떻게 이동을 시켜주느냐? 지야. 뿅! 와우! 자, 시작하자마자 단 한순간에 바로 그냥 목표 지점까지 도달을 해버렸죠? 네. 그래서 지금 1이 max 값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 중간값 한 0.5로 넣어 보겠습니다. 선형 보간인데 텔프라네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1이 max 값이니까 보간을 하게 되면 그냥 뭐 없는 건 마찬가지지. 살짝 살짝 움직였죠? 자, 근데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르니까 한 0.1로 주겠습니다. 0.1. 더 작게 줄까? 0.05. 0만 안 주면 돼요. 0부터 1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면 슥. 자, 요러면 SmoothDamp하고 살짝 비슷하죠? 살짝 비슷하긴 한데 이게 값이 여기랑 여기랑 반대야, 반대. SmoothDamp 같은 경우에는요, 요 값을 작게 줄수록 얘가 좀 빨리 움직이고요. Lerp 같은 경우에는 값을 오히려 적게 주면 적게 줄수록 그만큼 느리게 이동을 합니다. 선형 보간이었고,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마지막 벡터 3에서 제공해주는 방식 Slerp입니다. 네, Slerp. 요거는 뭐냐? 구면 선형 보간인데요. 갑자기 뭔가 단어가 대체 이해를 할 수 없는, 네, 그런 방식인데요. 자, Slerp이기 때문에 요거 lerp가 아니고 그냥 SL만 써주면 됩니다. 네, 자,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실행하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됐느냐? 자, 보시게 되면은 쑥, 와우! 무엇? 이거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거 조금, 자, 저 이건 좀 거리를 벌려야겠는데? 0.05로 해서 좀 천천히 보겠습니다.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보시면 와우. 자, 포물선 이동하셨죠? 포물선 이동. 네. 포물선 이동을 했습니다. 이렇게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 맞아, 제 말 맞죠? 네. 호를, 그러니까 결국 호가 이렇게 그려진 거네. 이렇게 그려졌는데, 여기에서 아까 요거 Lerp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호를 타지 않고 이렇게 직선 그어서 했지만은 이 녀석은 그냥 호를 타버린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보셔서 이렇게 지금 호를 타게 된 겁니다. 약간 좀 우주선이 좀 안착하는 약간 그런 기분이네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제, 좀 원 이동, 호 이동이 필요한 그런 오브젝트들은 이거 Slerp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아, 요 사물은 이렇게 이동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럼 거기에 맞는 요 벡터 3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요 네 가지 이동 방식을 그냥, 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요거 SmoothDamp만 이거만 없으면 참 좋을 텐데. 이거만 없으면 참으로 좋을 텐데. 요거 SmoothDamp만 요거, 네, 레퍼런스 속력이 있는 게 조금 아쉽다. 무튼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요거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간단하게 자, 벡터 3에서 제공해주는 네 가지 이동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Thank you. 자, 이번 강의 정말 유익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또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강좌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